스테이씨 컴백을 축하합니다. 이번 앨범은 어떤 앨범인지 무척 궁금하거든요. 소개를 좀 해주시겠어요?
네, 이번 앨범 제목은 Teddy Bear인데요. 테디베어 앨범 안에는 이제 Teddy Bear와 또 파피 이렇게 두 곡이 수록돼 있고요. 저희 타이틀곡 Teddy Bear는 이번 생은 처음이지만 괜찮다는 위로와 희망을 전해드리기 위해 저희 스테이씨가 넘치는 에너지로 만들어낸 곡입니다. 네.
위로와 희망하면 스테이씨죠. <laughs> 네.
네.
어, 저희가 기존 뮤직비디오랑 달랐던 게 이번엔, 이번엔 스토리가 담겨 있거든요. 그래서 히어로 스테이씨가 등장을 하고 또 뭔가 일상에 지치거나 곤란에 빠지는 그런 상황들이 또 등장을 해요. 그래서 그런 상황 속에서 히어로 스테이씨가 구출을 해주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내용을 통해서 뮤직비디오의 메시지를 전달하기도 했고 또 보시는 대중분들이 또 재미도 느끼실 수 있는 그런 일석이조의 포인트를 저희가 담아봤습니다.
맞아요.
아, 일단 저희 파피를 선공개한 이유는 어, 많은 분들이 저희 한국어 버전을 원하셨었고 또 이걸 선공개함으로써 많은 분들이 먼저 에너지, 밝은 에너지들을 많이 가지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선공개를 했거든요. 그래서 저희 Teddy Bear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희 파피 한국어 버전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그럼 파피 그 곡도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아, 네. 저희 파피는요, 팝과 해피의 합성어로 사랑을 톡톡 쏘는 탄산에 비유한 곡입니다. 네. <laughs>
테디베어도 챌린지 계획이 있습니까?
네.
네, 저희가
네.
응.
또 테디베어 곡 제목과 같이 되게 귀여운 곰돌이 안무가 들어가거든요.
좀 보여주실 수 있어요, 혹시 세은?
네.
어, 좋아요. 어떤 안무인지 일단.
하나, 둘, 셋.
둘, 셋.
테디베어, 우우, 테디베어, 우우, 예.
테디.
팜팜팜 pump it up, teddy bear.
어, 이거 챌린지 엄청 되겠다.
네, 이렇게 테디베어 진짜 곰돌이처럼 저희가 귀여운 안무로 이번에 챌린지를 해보겠습니다.
어.
이번에 의상 독특하시니까 의상 포인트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아까 파피에 이어가지고 테디베어 챌린지도 다들 참여해 주시길 바란다고 하셨는데 좀 잘 어울릴 것 같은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을 아티스트 있으면 좀 꼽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이번 의상은 우선 테디베어라는 뭔가 명확한 매개체가 있다 보니까, 그리고 파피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파피는 약간 고양이라는 동물을 연상케 하고 테디베어는 말 그대로 곰을 연상케 하잖아요. 그래서 곰과 그런 고양이를 무대에 맞게 좀 포인트에 많이 넣으려고 저희 스타일리스트 쌤들도 많이 노력을 해주신 것 같고, 저 같은 경우에도 한쪽은 곰이 있고 한쪽은 파피 모양이 이렇게 있거든요. 네, 그런 것도 있고 또 오늘 같은 경우는 드레스 코드가 핑크인데 어, 핑크에 맞게 약간 저희의 키치함을 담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맞아요.
굉장히 곡 컨셉이 teen fresh하고 영하다 보니까 최대한 그런 게 잘 살 수 있도록 네, 그런 포인트를 잘 살려서 의상을 준비했습니다.
맞아요.
네.
네, 수민입니다.
수민? 네.
네, 저는 어, 파피 챌린지를 뭐 토끼나 아니면 고양이를 닮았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참여를 해주셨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번 테디베어는 약간 그룹에서 내가 곰돌이를 팬분들이 닮았다고 해주신다 하시는 분들이 참여를 해주시면 팬분들도 아주 좋아해 주시고 또 귀엽게 이렇게 표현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아, 그럴 수 있겠네요. 그리고 성격이 또 순둥순둥하신 분들도
아, 네.
네.
아니면 이름에 웅자 들어가시는 조진웅 씨나 박성웅 씨가 좀 이렇게 <laughs> 테디베어, 테디베어 챌린지를 좀 해주시면 참 좋지 않을까.
오, 네. 어, 네. 너무 좋습니다.
네.
예.
네.
또 아무래도.